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월 십육일 프로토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. 또 오늘은 경기가 그렇게 많진 않던데 일단 남자 배구 한 경기하고 챔스 한 경기에서 일단 두 경기 정도 일단 분석을 해봤습니다. 먼저 남자 배구를 보면 이제 형캐하고 땅콩 경기가 있는데, 형캐는 최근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를 하고 있고 땅콩은 사 승 일 패를 일단 하고 있습니다. 일단 그리고 승패 동일 배당이 지금까지 남자 배구에서 두 번 나왔는데 그 두 번 다 셧아웃 경기를 한 기록이 있고, 지금 형캐 같은 경우에 언오버 동일 배당을 지금까지 받고 언더가 다섯 번, 오버가 한 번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항공 같은 경우에 이번 시즌에 언오버 동일 배당을 두 번 받았었는데 두 번 다 언더를 기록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제 형캐가 이제 여섯 번 중에 다섯 번 언더인데 이걸 확률로 따지면 거의 지금 한 팔십 퍼센트 되는 것 같은데, 확률 팔십 퍼센트 정도면은 좀 가볼만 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남자 배구는 언더를 한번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에 챔스를 보면 바셀하고 파리 경기가 있습니다. 일단 개인적으로 상당히 약간 꿀잼 매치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고, 일단 지금 무배당이 보면 삼 점 오오인데 최근에 챔스에서 무가 삼 점 오오일 때 이제 골이 좀 계속 많이 나는 편을 보이고 있고, 일단 그리고 언오버 동일 배당이 챔스에서 한번 나와서 그때 오버를 기록을 하였습니다. 또 그때 바셀이 언오버 동일 배당을 한번 받고 오버를 기록하였고, 또 바셀이 지금 챔스에서 지금까지 오버 배당을 두 번 받았었는데 또 두 번 다 그때 세 골 이상을 기록을 하였기 때문에 치고받고 하다 보면 오버가 가깝지 않을까 예상을 해서 이 경기는 오버를 한번 추천드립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배 같은 경우는 흥국 경기인데, 흥국이 지난 경기 보니까 완전히 좀 무너진 모습을 일단 보이고 있고 해서 흥국 반대를 가거나 그냥 패스하는 게 정답이지 않나 일단 생각을 하고 있고, 일단 오늘은 두 경기 해봤는데 또 내일 또 보고 괜찮은 경기 있으면 한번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. 일단 화요일 모두 잘 보내시고 오늘도 일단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